광주 시내 어디에서나 보이는 무등산. 저 산에 한 화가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길가에 동상이 하나 보입니다. 뒤로는 산수화 병풍이 서 있고 무릎에는 난 그림이 놓여 있습니다. 이분이 의재허백련 선생입니다. 저는 오늘 선생님의 발자취를 찾아 무등산으로 갑니다. 무등산 자락에 들어서니 시원한 계곡물 소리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의재교를 조금 지나 더 올라가면 우거진 나뭇잎 사이로 나타나는 건물이 있습니다. 나무들이 유리벽에 산수화를 그리는 아름다운 미술관입니다. 선생님의 작품들이 나를 반겨줍니다.
서예와 사군자, 화조, 산수화 등 다양한 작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단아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감도는 선생님의 작품을 보면서 선생님의 인품을 생각해 봅니다. 미술관 3층에는 선생이 쓰시던 찻잔과 주전자, 그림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어서 선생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한 채 저는 미술관을 나옵니다. 미술관 맞은편에 작은 폭포가 보입니다. 춘설헌으로 가는 길은 폭포를 만들어내는 제방 위를 지나갑니다.
동화책이나 나올 듯한 예쁜 집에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계십니까? 선생님은 여기에서 30년 동안 그림을 그리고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였습니다. 춘설헌 주변 풍경은 그대로 한 폭의 산수화입니다. 춘설헌 아래쪽으로 아늑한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차밭으로 가는 길을 묻기 위하여 이곳에 들렸다가 저는 허백련 선생을 그대로 닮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할아버지 영향이 있는가요? 그 그림을 그리게.
그렇죠. 근본이 거기서 시작한 거고. 그냥 할아버지 그림으로 이제 입문을 하게 되면, 그때는 대학이 아니라 사숙이죠, 전부. 입문을 하게 되면 이제 서예를 배우고, 우리는 남종화를 배우기 때문에 사군자를 배우고, 화조 배우고, 산수 배우고, 다 배우고, 이제 거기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뭔가 해서 거기서 찾아가는 거고, 그거에 대한 기법과 화법을 다 배워서 그걸 응용을 해서 나를, 이제는 나를 표현하는 거죠.
할아버지한테.
그거 없이 나를 표현하기는 힘들죠. 생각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기법을 모르면 우리가 걷지 못하면 뛰지 못하는 거랑 똑같아요. 시골에서 공부 못한 사람을 데려다가 새로운 기술과 우리 민족으로서 긍지를 가질 수 있는 예의, 염치, 교육을 시켜서 그 애들을 시골로 보내요. 자기 고향으로. 그럼 그 애들이 지도자가 되는 거죠. 그런 학교를 만드셔서 운영하셨고, 여기서 뭐 노학교 학생들하고 또 그림 제자들하고 생활을 할 때도 똑같이 같이 실천하시고 똑같이 행동하시고, 어느 민족이든지 잘 되려면 긍지를 가져야 하는데 그 긍지를 어디서 갖기 시작하냐 이제 고민하시다가 우리나라를 개국한 단군 할아버지의 건국 이념이 홍익인간이에요. 그래서 그 홍익인간 운동을 하셨어요. 우리 민족에 대한 긍지가 있어야 해요.
그와 동시에 또 하신 게 차운동. 그분은 말로 하신 분이 아니고 실천을 하신 분이에요. 아까 말한 차의 정신하고 똑같은 거죠. 맑은 정신을 잘 생각을 해야죠. 정신이 혼란하면 좋은 생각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사회가 모든 우리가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본인도 스스로 아주 검소하게 본인이 그랬지만 뭐 학생들이나 똑같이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검소함, 그런 걸 몸소 실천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손자를 통해서 선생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차밭으로 찾아갈 차례입니다. 길도 희미한 차밭을 애써 찾아가는 까닭은 허백련 선생의 발자취를 보다 많이, 보다 오랫동안 느껴보기 위해서입니다. 무궁화를 보면서 선생의 홍익인간 사상을 생각합니다. 길가에는 선생님의 그림에 나오는 소나무도 있고 대나무도 있습니다. 저 돌뿌리 하나하나에도 선생의 손길이 닿았겠지요. 드디어 차밭입니다. 차밭을 가꾸면서 차를 마시는 백성, 생각하는 백성이 되기를 꿈꾸었을 선생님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춘설차를 만들던 공장과 물레방아는 또 한 폭의 수채화입니다. 주위를 살펴보면 작은 길과 이끼 낀 계단이 많이 보입니다.
예술가로서 걸어가야 할 길과 우리 민족이 나아갈 길을 생각하면서 선생이 거닐던 길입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무등산에 봄이 오면 나는 저 길을 걸어보고 싶습니다. 그 길에 서는 날이 마침 모란이 곱게 피어나는 날이라면 더욱 좋으리라 그런 욕심도 부려봅니다.